제7장 선가의 거울. 1. 한 물건. 여기 한 물건이 있는데 본래부터 한없이 밝고 신령하여 일찍이 나지도 죽지도 않았다. 이름 지을 길 없고 모양 그릴 수 없다. 한 물건이란 무엇인가? 옛 어른은 이렇게 노래했다. 옛 부처 나기 전에 의젓한 동그라미. 샤키야도 알지 못한다 했는데 어찌 까시아빠가 전하랴. 이것이 한 물건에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며 이름 지을 길도 모양 그릴 수도 없는 연유다. 육조 스님이 대중에게 물었다. 내게 한 물건이 있는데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다. 너희들은 알겠느냐? 신회 선사가 대답하기를 모든 부처님의 근본이요 신회의 불성입니다 하였으니 이것이 육조의 서자가 된 연유다. 회양선사가 숭산으로부터 와서 뵈자 육조 스님이 묻기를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는고 할 때에 회양은 어쩔 줄 모르고 쩔쩔매다가 8년 만에야 깨치고 나서 말하기를 가령 한 물건이라 하여도 맞지 않습니다 하였으니 이것이 육조의 맏아들이 된 연유다. 부처님과 조사가 세상에 출현하심은 마치 바람도 없는데 물결을 일으킨 격이다. 세상에 출현한다는 것은 대비심으로 근본을 삼아 중생을 건지는 것을 말한다. 그러나 한 물건으로서 따진다면 사람마다 본래 면목이 저절로 갖추어졌는데 어찌 남이 연지 찍고 분발라 주기를 기다릴 것인가. 그러므로 부처님께서 중생을 건진다는 것도 공연한 짓인 것이다. 억지로 여러 가지 이름을 붙여 마음이니 부처니 중생이니 하지만 이름에 얽매여 분별을 낼 것이 아니다. 다 그대로 옳은 것은 아니다. 한 생각이라도 움직이면 곧 어긋난다. 서산, 선가귀감. 2. 선과 교. 부처님께서 세 곳에서 마음을 전한 것이 선지가 되고 평생 말씀하신 것이 교문이 되었다. 그러므로 선은 부처님의 마음이요 교는 부처님의 말씀이다.
세 곳이란 다자탑 앞에서 자리를 절반 나누어 앉음이 하나요. 영산회상에서 꽃을 들어 보임이 둘이요. 샬라나무 아래에서 관 밖으로 두 발을 내어 보임이 셋이니 이른바 까샤빠 존자가 선의 등불을 따로 받았다는 것이 이것이다. 그러므로 선과 교의 근본은 부처님이고 선과 교의 갈래는 까샤빠 존자와 아난다 존자다. 말 없음으로써 말 없는 데 이르는 것은 선이요 말로써 말 없는 데 이르는 것은 교다. 또한 마음은 선법이요 말은 교법이다. 법은 비록 한맛이라도 뜻은 하늘과 땅만큼 아득히 떨어진 것이다. 서산, 선가귀감. 3. 일 없는 도인. 생각 끊고 반년 쉬고 일 없이 우두커니 앉아있으니 봄이 오매 풀이 저절로 푸르구나. 생각 끊고 반년을 쉰다는 것은 마음에서 얻은 것을 가리킴이니 이른바 일 없는 도인이다. 어디에나 얽매임 없고 애당초 일 없어서 배고프면 밥을 먹고 고단하면 잠을 잔다. 녹수 청산에 마음대로 오고 가며 어촌과 주막에 걸림없이 지나가리. 세월이 가나오나 내 알 바 아니지만 봄이 오니 예전처럼 풀잎이 푸르구나. 서산, 선가귀감. 4. 격밖의 선지. 부처님께서는 활같이 말씀하시고 조사들은 활줄같이 말씀하셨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걸림없는 법이란 바로 한맛에 돌아감이다. 이 한맛의 자취마저 떨쳐버려야 비로소 조사가 보인 한마음을 드러내게 된다. 그러므로 뜰 앞에 잣나무란 화두는 용궁의 장경에도 없다고 말한 것이다. 활같이 말씀했다는 것은 곧다는 뜻이며 용궁의 장경이란 용궁에 모셔둔 대장경이다. 어떤 스님이 조주 스님에게 물었다. 달마대사가 서쪽에서 온 뜻이 무엇입니까? 대답하기를 뜰 앞에 잣나무이다 하였으니 이것이 이른바 격밖의 선지다. 서산, 선가귀감.
5. 간절한 마음. 자기가 참구하는 공안에 대해서는 간절한 마음으로 공부해야 한다. 마치 닭이 알을 아는 것과 같이 하고 고양이가 쥐를 잡을 때와 같이 하며 주린 사람이 밥 생각하듯 하고 목마른 사람이 물 생각하듯 하며 어린애가 어머니 생각하듯 하면 반드시 꿰뚫을 때가 있을 것이다. 조사들의 공안이 1700가지나 있는데 개가 불성이 없다라든지 뜰 앞에 잣나무라든지 삼석은 마른 똥막대기 같은 것들이다. 닭이 알을 안을 때에는 더운 기운이 지속되며 고양이가 쥐를 잡을 때는 마음과 눈이 움직이지 않게 한다. 주릴 때 밥 생각하는 것과 목마를 때 물을 생각하는 것이나 어린애가 어머니를 생각한 것들은 모두 진심에서 우러난 것이고 억지로 지어서 내는 마음이 아니므로 간절한 것이다. 참선하는 데에 이렇듯 간절한 마음이 없이 깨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참선에는 반드시 세 가지 요긴한 것이 있어야 한다. 첫째는 큰 신심이고, 둘째는 큰 분심이며, 셋째는 큰 의심이다. 만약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다리 부러진 솥과 같아서 소용없이 되고 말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불하는 데에는 믿음이 뿌리가 된다 하셨고, 영가 스님은 도를 닦는 사람은 먼저 뜻을 세워야 한다고 하였으며, 몽산 스님은 참선하는 이가 화두를 의심하지 않는 것이 큰 병통이다라고 하면서 크게 의심하는 데서 크게 깨친다고 했다. 서산, 선가 귀감.
BTN 라디오.